안녕하세요, 모여입니다. 요새 밤만 되면 눈이 말똥말똥해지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전엔 머리만 베개에 닿으면 골아 떨어졌는데 말이에요. 지금은 누워도 이것저것 생각나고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새벽에 벌떡 깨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고 또 못 잤네 하면서 하루 종일 졸음과 씨름하고 계시죠? 아휴, 이거 참 속상한 일입니다. 젊어서는 잠이 보약이라더니 이제 그 보약도 제대로 못 먹는 신세가 됐으니 말이에요. 오늘은 저희 또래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약국 가기 전에 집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자연스럽게 잠 잘 오는 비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아, 이거는 나도 해볼 만하겠네 싶은 것부터 하나씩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잘 안 오는 이유. 먼저 왜 나이 먹으면 잠이 이렇게 달아나는 걸까요? 젊은 사람들은 모르는 이야기죠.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게 잠을 부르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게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마치 기름이 떨어지는 등잔처럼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잘 시간이야 하는 신호를 제대로 못 받는 거죠. 또 하나는 활동량이에요. 젊었을 때는 하루 종일 바쁘게 살았잖아요. 일하고 집안일하고 아이들 돌보고. 그러니까 저녁만 되면 녹초가 돼서 골아 떨어졌는데 지금은 그렇게 몸을 많이 안 쓰니까 피곤함이 덜한 거예요. 거기다가 이것저것 걱정도 많아지고 혈압이니 당뇨니 이런저런 몸의 신호들도 신경 쓰이고 몸은 쉬고 싶은데 머리는 돌아가고 있으니 잠이 오겠어요? 그러니까 늙으니까 원래 그런 거야 하고 포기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몸이 변했으니 생활 방식도 조금씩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습관 일정한 수면 루틴 만들기. 첫 번째 비법은 시간을 정해놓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참 신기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하면 저절로 익숙해져요. 마치 오랜 세월 새벽 5시에 일어나던 습관처럼 말이에요. 잠도 마찬가지예요. 밤 10시든 11시든 자기 편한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 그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겁니다. 아, 오늘은 드라마가 재밌어서 늦게 자고 내일은 일찍 자고 이렇게 들쭉날쭉하면 몸이 헷갈려해요. 마치 시계가 고장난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낮잠 얘기 좀 할게요. 점심 먹고 나서 꾸벅꾸벅 졸리죠. 그럴 때 아예 안 자거나 자더라도 20분만 알람 맞춰놓고 짧게만 주무세요. 오후에 너무 오래 자면 밤잠이 달아나거든요. 또 자기 전 의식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따뜻한 물로 세수하고 캐모마일차 한 잔 마시고 성경이나 불경 몇 구절 읽고 이런 식으로 매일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스스로 준비를 합니다. 습관 빛과 어둠 활용하기. 두 번째는 햇님과 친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낮에는 햇볕을 쬐세요. 베란다에서 화분 보살피실 때든 동네 한 바퀴 산책하실 때든 햇볕을 받으면 몸에서 밤에 잠 오는 호르몬을 만들어놔요. 자연이 참 신기하죠? 반대로 밤엔 어둡게 해야 해요.
요즘 집안이 너무 환해요. 거실등, 침실등 다 켜놓고 사시는데 밤에는 조명을 좀 줄이세요. 특히 스마트폰. 아드님, 따님이 카톡 보내면 밤늦게라도 답장하려고 하시는데 그 밝은 화면이 뇌를 깨워요. 아직 낮이야 일어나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자기 1시간 전부터는 폰을 멀리 두세요. 물론 완전히 깜깜하면 불안하시죠. 화장실 갈 때도 위험하고요. 그럴 때는 아주 은은한 불빛, 발밑만 비춰주는 정도로 켜두시면 됩니다. 습관 음식과 음료 관리. 세 번째는 먹는 것도 시간을 봐가면서 드시라는 얘기예요. 혹시 오후에도 커피 드세요? 점심 먹고 나서 졸리니까 커피나 한잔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 카페인이 생각보다 오래 남아있어요. 저녁까지도 몸에서 돌아다니면서 잠을 방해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후 2시 이후엔 커피 대신 보리차나 둥글레차로 바꿔보세요. 또 저녁에 너무 배부르게 드시면 안 돼요. 위장이 이거 소화시켜야 해 하면서 밤새 일하거든요. 그러면 몸이 제대로 못 쉬어요. 그렇다고 아예 굶고 자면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오고요. 그럴 땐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바나나 반 개 정도 아니면 견과류 몇 알 먹고 주무세요. 옛날부터 자기 전 따뜻한 우유라고 했잖아요. 우리 어머니들 지혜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캐모마일차나 라벤더차도 좋아요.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거든요. 저녁 의식의 하나로 매일 드시면 좋습니다. 습관 몸풀기와 호흡. 네 번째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나이 들면서 어깨도 결리고 목도 뻣뻣하고 무릎도 시큰거리잖아요. 이런 게 풀리지 않으면 몸이 편안해지지 않아서 잠이 안 와요. 자기 전에 간단하게 몸을 풀어주세요. 목을 천천히 돌려주고 어깨를 으쓱했다 내리고 다리도 쭉쭉 펴보고. 큰 운동 아니에요. 그냥 하루 종일 굳어있던 몸을 이제 쉬어도 돼 하고 달래주는 거예요. 그 다음은 숨 쉬는 법이에요. 복식호흡이라고 하는데 어려운 거 아닙니다. 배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게 숨 쉬는 거예요. 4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6초 동안 천천히 내쉬고. 이렇게 몇 번만 해봐도 가슴이 차분해져요. 머릿속이 조용해지고요. 숨만 바꿨을 뿐인데 신기하게 몸이 아, 이제 쉴 시간이구나 하고 알아채요. 습관 침실 환경 만들기. 다섯 번째는 잠자는 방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온도부터 봅시다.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게 18도에서 20도 정도가 좋다고 해요. 여름에 에어컨 틀 때 너무 춥게 하지 마시고 겨울에 온도를 너무 뜨겁게 하지도 마세요. 소음도 중요해요. 조용하면 제일 좋은데 밖에서 차 소리나 이웃집 소리가 신경 쓰이면 빗소리나 파도 소리 같은 걸 작게 틀어놓으세요. 요즘 스마트폰 앱에 다 있어요. 그리고 매트리스나 베개 좀 살펴보세요. 너무 오래된 것들은 몸이 불편해요. 아까워서 못 버리겠다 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침실은 가능하면 자는 곳으로만 쓰세요. 침대에서 TV 보거나 스마트폰 하는 습관은 뇌를 헷갈리게 해요. 침대 잠자는 곳이라고 몸이 기억하게 해주세요. 습관 마음 관리. 마지막 여섯 번째는 마음 비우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잠 못 자는 제일 큰 이유가 생각이에요. 자리에 누우면 온갖 생각이 다 떠올라요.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자식들은 잘 지내나, 집값은 또 왜 이렇게 오르나. 이럴 때는 걱정 노트를 써보세요. 공책에다가 내일 할 일, 오늘 신경 쓰인 일들을 다 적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덮어두세요. 이건 내일 생각하자 하면서 머릿속을 비우는 거죠. 또 자기 전에 조용히 기도하거나 명상하는 것도 좋아요. 오늘 하루도 감사했습니다. 이제 편히 쉬겠습니다 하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마무리. 자, 오늘 우리 또래를 위한 숙면 비법 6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시간 정해서 규칙적으로 생활하기. 낮엔 햇볕, 밤엔 어둠 활용하기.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시간 조절하기. 자기 전 몸 풀고 숨 고르기. 침실을 편안하게 만들기. 마음 비우고 감사하며 잠자리에 들기. 잠은 정말 보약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더욱 소중하죠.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거 하나는 해봐야지 싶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에 잠을 좀 잤네 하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밤부터는 푹 주무시길 바라고 언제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